Is my own creation. Light of salvation! Ah, plenty more where that came from. Face your destruction. Burn away sin. Feel the pull of the void. No! Impossible! How? This isn't over. This will never.
안녕하세요, 마골입니다. 저는 요새 냉기 칼날 소용돌이 MOM 불가지론자 빌드를 플레이하고 있는데요. 각종 보스 및 매핑 그리고 강탈 컨텐츠를 편하게 하는 걸 보시고 왜 캐릭터가 잘 죽지 않는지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 사용하고 있는 방어기제에 대해 설명을 좀 하려고 합니다. 1차적인 방어기제는 곡예 및 차원곡예를 기반으로 한 완벽 회피입니다. 해당 노드에 스킬 포인트를 투자한다면 공격 완벽 회피 40%, 주문 완벽 회피 30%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오메이오칸이라는 고유장화를 사용하여 최대 마나 5000 이상 기준 공격 및 주문 완벽 회피 20%를 추가적으로 더 챙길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캐릭터는 공격 완벽 회피 60%, 주문 완벽 회피 50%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석영 플라스크를 사용하여 공격 및 주문 완벽 회피 10%를 추가적으로 획득할 수 있는데요. 원래대로라면 공격 완벽 회피 70%, 주문 완벽 회피 60%가 되어야 되지만 실제적으로는 공격 완벽 회피 75%, 주문 완벽 회피 71%에 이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패스파인더 전직 노드 효과인 플라스크 효과 증가 20%, 플라스크 효과 증가 노드 투자 36%, 약을 탄 물약 효과인 연금술사의 천재성으로 인한 효과 증가 20%, 총합 76%의 물약 효과 증가로 인해 풀 다찌로 불리는 75%를 달성할 수 있게 됩니다. 완벽 회피 75%는 퍼센트 확률이기 때문에 나머지 25% 확률로 회피를 하지 못한다면 2차 방어 기제로 방어 상승 효과 및 바람의 무희 키노드 사용으로 받는 데미지를 감폭시킵니다. 경계 타격 및 철야 기도로 사용하는 38초의 방어 상승 버프는 캐릭터에게 데미지 감폭 옵션 20%를 부여해주는데요. 여기에 바람의 무희라는 키노드를 사용하여 4초 이내 피격당한 첫 데미지는 20% 감폭 효과를 받아 총 40%의 데미지 감폭 옵션을 받습니다. 이렇게 감폭시킨 데미지를 3차 방어 기제로 받게 되는데요. 3차 방어 기제는 저항의 망토에 있는 물질보다 정신입니다. 물질보다 정신 키노드와 추가적인 아이템 효과 10%를 부여 총 40%의 MOM을 사용할 수 있게 되며 받는 데미지의 40%를 생명력 대신 마나 소모를 하게 해줍니다. 40% MOM 사용 시 캐릭터의 체력 3197 기준 유효 체력 5328을 기대하게 해줍니다. 이렇게 받은 데미지를 회복시켜줄 4차 방어 기제는 불가지론자 및 인디곤의 플라스크 사용 시 생명력 회복 옵션입니다. 불가지론자는 생명력이 최대가 아닐 경우 마나의 20%를 희생하여 생명력을 회복시켜주며, 인디곤 아이템 효과는 즉시 회복하지 않는 플라스크를 사용하여 마나 회복 시 생명력도 회복하는 옵션이 있어 플라스크 효과 증가 76%가 적용된 인내의 마나 플라스크와 병행할 시 높은 생명력 회복 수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5차 방어 기제는 인내의 마나 플라스크를 사용한 높은 마나 리젠 및 잦은 정력가 노드 활용에 있습니다. 공격이 뚫린다면 닳아진 마나와 체력은 인내의 마나 플라스크가 충전해주고, 그래도 부족한 마나는 지속시간 감소 보조를 달아 버프 유지 시간이 짧은 강철 피부 사용으로 정력가 노드를 활용하여 해결합니다. 추가적으로 지혜의 참나무 플라스크 사용으로 가장 낮은 원소 저항의 10%만큼 받는 피해 감소 옵션도 활용합니다. 또한 성형 플라스크 사용으로 많은 몬스터 사이를 통과할 수 있고, 대형 군조월에서 혼란스러운 가시 노드를 사용하여 주변 적에게 실명을 유발하여 생존을 높입니다. 기본적으로 냉기 속성 빌드이기 때문에 동결 및 냉각 효과를 유지, 안전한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 기절 회피는 플라스크 효과를 받는 동안 50% 확률로 기절 회피라는 카타리나 장마크래프트 효과를 사용합니다. 플라스크 효과 76% 증가로 인해 108% 기절 회피를 캐릭터에게 부여합니다. 패스파인더 전직 노드 특성상 플라스크를 반무한으로 사용할 수 있어 높은 유지력을 자랑합니다. 방송 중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 편집자 도움 없이 급하게 만든 영상이라 퀄리티가 별로겠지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